음, 좋았습니다.
趟过了河，风吹不干，穿过的关，一去不再还。
좋았습니다. 좋았어.
拥抱过的人，明明忘了，剪也剪不断。去的真情，真假如幻，分了身份，身心难安，成了大道，大地凋零依然。
자, <clears throat> 뭐 좀 얘기를 나누자면
求功名，千千万生灵涂炭。
중간중간 난이도가 조금 있어서 그렇지
故事被谱
개인적으로 스타워즈보다 잘 만들었다 생각합니다.
聚散，去长城。
스타워즈 뭐 오더의 몰락이나 그 시리즈나 그리고 우리 거 스텔라 블레이드도 있었지만 사실 스텔라 블레이드보다도
本来皆成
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구성이 좋아. 스토리야 솔직히 말하면 서유기라는 걸출한 그 작품이 원래 있기 때문에 거기서 필요한 에피소드를 잘 섞은 거고 <clears throat> 대본만 따지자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 있어. 하지만 그걸 단순히 그냥 그 스토리만 차용한 게 아니라 그 각 주요 인기 캐릭터들, 서유기에 나오는 인기 캐릭터들의 고유 스토리를 애니메이션으로 굉장히 멋있게 표현한 연출법, 그 다음에 한 장 한 장, 아, 물론 조금 아, 여기서 얘네들이 좀 붙여서 빨리 만들었나 싶은 장도 있어요. 뭐 한 육 장 같은 경우는, 아, 육 장이란다. 오 장 같은 경우는 뭐 벌써 끝나? 약간 이런 느낌으로 끝나긴 하는데, 어, <clears throat> 글쎄요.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. 재밌습니다. 아, 그러니까, 아, 난이도가 소울류보다는 좀 쉽고, 소울보다는 확실히 쉽고, 근데
柔化
아, 소울류랜다. 다크 소울보다는 좀 쉽고, 뭐 엘든링이나 다크 소울보다는 확실히 쉽고, 그런 거 치곤 그렇다고 해서 난이도가 없냐? 아, 또 그것도 아니야. 필드 맵에 대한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, 보스들 중에서 정말 가끔 정말 뜬금없이 개빡시게 이거 클리어 가능? 약간 이런 느낌 나오는 거 있잖아요. 아, 씨박 이거 클리어 가능? 나 못 깨겠는데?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 도대체? 있지만 결국 하다 보니까 깰 수 있긴 하고, 그게 좀 힘들다 싶으면 법보 얻으러 가면 돼. 법보 얻으러 가면 되고, 솔직히 말해서 가장 어려웠던 건 결국에는 끝까지 저는 독적대왕이었습니다. 술 마시는 애. 와, 독적대왕이 결국 다 잡고 나서 보니까 독적대왕이랑 법보 안 쓰고 이nem드, 그 사막의 그거. 아니다, 그래도 독적대왕이 더 어려웠다. 그러니까 제가 너무 레벨업을 안 해놓고, 제가 레벨업을 너무 안 해놓고 해서 그럴 수도 있긴 해. 좀 양심상 제가 고백하자면 레벨업 하기 귀찮아가지고 너무 레벨업을 안 하긴 했지. 따지고 보면은 레벨이 좀 낮아. 엔딩을 봤는데도 뭐 팔십칠인데 뭐. 진엔딩까지 다 봤는데도 팔십칠인데 뭐. 다른 분들 보니까 막 삼 장, 사 장 가면은 레벨 작해가지고 막 레벨 막 백팔, 백십, 백이십 막 이러더만. 그것까지 했으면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? 사실 체력 늘리고 법력 늘리고 기력 늘렸으면, 저는 법력 위주로만 늘렸지만 그럼 거의 법력 몰빵이었잖아. 나중에 이제 기력 회복 속도 좀 찍고 방어력, 방어력과 그거하고 올공 세팅. 다른 거보다 그냥 고-, 오, 닭공, 닭공, 닭공의 치명타. <clears throat> 그래 난이도가 좀 더 높게 느껴졌을 수는 있는데, 아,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. 이게 단순히 전투 밸런스 뭐 세세하게 따지고 들어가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겠지. 아까 말하다 보면 말하는 데서 나왔지만 그 난이도라는 게, 보스 난이도라는 게 좀 약간 다 제각기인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요. 좀 그럴 수는 있는데, 그래도 좀 뭐랄까요? 그러니까 전체 점수 여러 가지 뭐 작본, 연출, 음악, 애니메이션, 그 다음에 조작성, 타격감, 재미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를 했을 때 다 상, 상타치. 솔직히 작, 아무리 좋은 원작이 있어도 그거 잘못 쓰면은 쓰레기 되잖아. 웹툰 아무리 좋아도 막 드라마로 만들다가 다 망쳐버리고 영화로 만들다 망쳐버리고 이러잖아. 아, 근데 이건 잘했네요. 작, 작, 작도 그렇게 낮다고 보긴 힘들고 전반적으로 다 완벽하게 좋다. 그러니까 버그 조금 있는 거랑 그래픽 버그 좀 있는 거랑 어, 캐릭, 아, 보스마다의 난이도 조절이 조금 애매한 부분 빼고는 정말 잘 만들었다. 아이템도 다양하고 세팅도 다양하게 가질 수 있고, 세팅, 특히 세-, 세팅이 다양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뭐 갑옷 중에서 독 중독해가지고 물약으로 중독해가지고 완전 극딜량 늘리는 세팅도 있는 것 같고, 가능할 것 같아. 그거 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야 분명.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, 여러 방면에 뭔가 모자르다라고 생각이 들진 않네요. 지금 다 끝났네. 과거 이야기 전부 다 봤죠?